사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부분 집합 S가 t를 원소로 갖는 집합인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에프티보다 크거나 같더라. 이 얘기는 이 t에서 에프엑스가 최소값을 갖는다는 얘기고요. 그러한 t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다. 즉 최소가 되는 그러한 t값들을 원소로 갖는 집합을 S라고 했는데 그 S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. 자, 이 문제였네요. 함수를 미분을 해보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이 함수를 미분해주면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십이가 되고요. 두 개, 두 개씩 묶어 생각한다면 사 엑스제곱 엑스 마 삼 마이너스 사 엑스 마 삼 이렇게 돼서 얘는 사 곱하기 엑스 마 삼 곱하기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, 즉 일과 마이너스 일과 삼에서 극값을 갖는, 그런데 극값을 갖는 x값들이 등차 수열을 이루면 이렇게 x값들이 마이너스 일, 일, 삼 등차 수열을 이루면 이 높이가 서로 똑같죠. 그렇기 때문에 최소가 되는 그러한 x값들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랑 x가 삼일 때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걸 알 수 있네요. 그래서 그 값들의 합을 구하면 이가 된다. 사 번 정답입니다.